미니 건조대와 세탁세제 등 살림 꿀템을 소개하는 언박싱 영상입니다. 살림에 유용한 제품들을 함께 살펴보세요. 5위입니다. 작고 실용적인 빨래 건조대로 수건, 행주, 속옷, 아기옷까지 뽀송하게 말려보세요. 14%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지금 바로 득템하세요. 4위입니다. 놀라운 가격으로 주방을 바꿔보세요. 다니뜨 1080도 회전 듀얼 필터 워터탭이 81% 파격 할인. 깨끗한 물과 편리함을 동시에 누리세요. 세련된 디자인과 뛰어난 기능은 기본. 지금 바로 득템 찬스. 3위입니다. 놀라운 세정력의 비트 찌든때 제거제 4개 세트. 묵은 때를 시원하게 날려주는 강력한 효과를 경험하세요. 지금 7% 할인된 가격으로 깨끗함을 만나보세요. 2위입니다. 알피스트 비건 트리트먼트 퓨어 릴리 향 730ml 62% 놀라운 할인. 은은한 릴리 향으로 머릿결에 깊은 보습과 영양을 선사합니다. 합리적인 가격으로 최고의 만족을 경험하세요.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. 1위입니다. 은은한 체리블라썸 향이 가득 올네스트 딥클린 캡슐 세제가 44% 할인된 놀라운 가격으로 초고농축 이엠효소로 강력한 세척력과 섬유 유연 효과까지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.